저는 보통 뭐뭐 해줘 이렇게 하면은 어느 날은 반말로 오기도 하고 왜 반말하냐 가끔 이래요 <laughs> 제가. 아, 죄송합니다. 존댓말로 해드릴게요 <laughs> 이러죠. 안녕하세요. 서경대학교 아트앤테크놀로지학과 24학번 김한얼입니다. 네, 저 과제물 하거나 이제 취미생활, 작업물 같은 거 할 때 많이 사용해 봤고요. 가장 보편적으로 Chat GPT 같은 경우가 이제 저가 진짜 편하다고 느낀 게 GPT한테 그냥 물어보면 바로 답해주니까 그런 건 되게 편했어요. 특히 저는 맞춤법 같은 거 궁금할 때 그런 게시물 같은 경우는 뭐 갑자기 문법 설명을 쭈루룩 하고 마지막에 말하니까 이게 지치더라고요, 찾다가. 근데 GPT는 한 방에 알려주니까 그런 내용 되게 편했어요. 저번 학기 기말고사 수업 발표 자료로 썼는데 캐릭터 이미지를 좀 시각적으로 발표할 때 보여주고 싶어서 그리는 것보다 AI를 활용해 보자라는 걸 GPT한테 먼저 제가 초안에 그렸던 이미지를 바탕으로 이런 이러한 컨셉의 이미지를 뽑아줘 라고 한 다음에 마음에 안 들면은 더 이런 건 수정해줘 라고 한 다음에 완성본에 근접해 왔으면 영어로 바꿔달라 해요. 그리고 영어로 입력했을 때 더 잘 이해를 하거든요. 계속 영어 키워드를 추가함으로써 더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이미지를 뽑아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Interactive media art를 만들어 보자라는 과제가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코딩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다 배워야 되는데 이게 어렵잖아요. 근데 요즘은 또 코딩도 AI가 만들어주는 시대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웹캠이 손을 인식해서 손 동작에 따라 파티클이 퍼지는 그런 식으로 미디어 아트를 만들어 봤거든요. 기획서에 대한 서류 문서를 작성하는 부분에 있어서 웍스 AI라는 문서용 AI가 있거든요. 기본 양식을 한글 파일로 좀 작성을 미리 해놓으면은 테마, 제목, 목차, 뭐 키워드 이런 걸 좀 정리해 놓으면은 그 상태로 그 한글 파일의 양식을 인식해서 전문 용어를 좀 자기가 나열해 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쭉 작성해가지고 기초 초안을 만들어 주거든요. 자료 찾는 데 있어서 펄플렉서티 AI였나? 이게 GPT보다 더 정리가 잘 돼 있고 분류가 잘 돼 있는 상태로 좀 정보를 주더라고요. AI 관련 분야의 학생 연구원으로 있는 친구한테 얘기를 들은 건데 캔바에 매직 라이트라는 AI가 있대요. 그래서 컨텐츠에 관련돼서 초안을 작성해 줄 때 AI가 도움을 준다는 얘기를 들었고, 또 이제 노션 AI라는 기능이 있는데 서류 작업을 할 때 스케줄 정리라든가 일정, 그리고 내용 보완이라든가 템플릿 활용에 관련된 내용 그런 거 다 추천해주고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하네요. <laughs> 같이 수업 듣는 친구 중에 미드저니라는 이미지 생성 AI랑 클링, 런웨이라는 영상 AI로 애니메이션 형태의 AI 영상 작업물을 만드는 친구가 있는데 원래 학교 수업으로 좀 시작을 했다가 지금 방학 때 심심해서 좀 만들어 봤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이랑 또 동아리 홍보 느낌으로 홍보 노래를 만들어 봤었는데 그때 음악 AI로 사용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 네, 수노 AI 이용했습니다. 가사를 그냥 텍스트로 막 입력을 해요. 그리고 분위기 같은 거, 리듬 이런 거는 이제 발랄한 분위기, 신나는 분위기, 아니면 힙합 이런 거에 장르를 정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노래가 완성될지를 이렇게 제가 작성을 해가지고 친구들하고 만들어봤습니다. 작년에 교수님이 하나 추천해주신 AI가 있는데 무브 AI라고 모션 캡처 AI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실제 모션 캡처 같은 경우는 쫄쫄이 입고 마커를 달아서 센서가 인식을 해야 이제 rigging 작업이 되는 그런 건데 아이폰 카메라만으로 그게 인식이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문적인 영역까지는 아직 안 들어갔겠지만 간단한 모션 캡처 정도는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약간 사용하는 게 기대감이 부풀어 있습니다. 이게 만약 발전하면은 나중에 막 스튜디오 안 가도 이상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런 게 되니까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AI가 어떤 언어로 작용하는지, 어떤 단어를 써야 잘 이해해서 출력물을 잘 뽑아내는지 그런 프롬프트에 대한 이해도 확실하게 있어야 되고요. 일단은 한국어를 쓰면 안 좋아요. <laughs> 그래서 영어를 조금만 할 줄 알아야 되고 정말 기초적인 영어. 이미지 같은 경우는 단어 형식으로 많이 끊어서 배열을 많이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GPT는 한국어로 인식을 하는데 이제 생성형 이미지 AI라고 따로 검색해서 찾아보면은 한국어로 입력 잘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내는데 제가 원하는 게 전혀 아니었어요. AI한테 이게 좋거든요. 나는 지금 뭐 예를 들어 그림을 뭔가 뽑고 싶어. 그냥 뽑아줘 보다는 10년차 노하우의 강사들은 뭘 할 수 있을까를 먼저 제가 분석해서 좀 피드백을 반영해서 알려주더라고요. 현실적이고 직설적인 답변을 원해. 약간 MBTI T의 성향을 갖고 답해줘. 그러면 좀 그렇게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역할을 부여하면 그에 따른 답변이 퀄리티가 또 달라지더라고요. AI가 도구라고 생각을 해요. 스스로 우리가 익혀야 할 테크닉, 그러니까 테크닉 영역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창작물을 예시로 놨을 때 0부터 100까지 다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창작자가 뭔가를 만들고 싶을 때 아이디어 참고하는 용도로 쓸 수 있고, 아니면 이미지 같은 걸로 이런 구상을 해볼 수 있다는 영감을 얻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일종의 활용하는 도구로서 여겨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동차가 막 개발됐다고 해서 이제 그러니까 말이 하는 그런 이동수단에 대한 건 영역이 줄어들었지만 자동차 관련된 직업도 많이 생겼잖아요. 그런 것처럼 AI가 탄생을 하면서 이렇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것이고, 이런 시대 속에서 자신의 색과 기조를 유지하면서 AI와 함께 성장하는 자세를 갖춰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